예, 할렐루야. 삼월 삼일 수요일 짱목과 예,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예, 벌써 또 삼월 달도 수요일이 되었는데요. 에, 우리가 시간이 빨리 가지만 에, 그러나 하루하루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말씀 안에서 사는 우리 귀한 지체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화이팅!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내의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좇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를 삼으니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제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자, 오늘 말씀을 보면 결국 말씀을 잘 분별해야 된다는 걸 어저께도 우리가 말씀을 했지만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왜 그러냐면 칠 절 이하를 보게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난다. 거짓 선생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 말씀을 잘 해석하지 못하고 또 말씀을 잘못 우리가 이해하기 시작하면은 결국 거짓 선지자가 자기가 될 수도 있고 또 거짓 선생이 자기가 될 수도 있고 잘못하면 또 잘못하면 또 거짓 선지자나 선생에게 배우면서 어, 잘못된 영혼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심히 두렵고 떨리는 이야기죠. 자, 신천지에 간 사람들이 다 돌아와야 되잖아요. 지금요. 만약에 문제가 되면 문제가 됐다는 걸 알고, 근데 다 돌아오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들은 영적으로 먼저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 생각이 잘못돼 버리게 되면 이게 헤어나는 방식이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돌아올 때에 이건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존재가 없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교회 초기에 그 성대에서 박사하신 그 집사님이 계셨는데 아내 되는 집사님하고 한번 제가 예전에 그 지방에 강의하러 갔다가 만나서 식사도 대접받았어요. 그러니까 남편 집사님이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둘 다 이제 박사 부부가 됐긴 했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영생교를, 교리를 같이 만들, 청년 때 만들었던 친구인데, 이게 이제 다시 예수님에게 돌아오기 위해서 저하고 제자반을 하고 그랬는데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게 한번 영이 달라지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눈이 번쩍번쩍 짐승 같은 번쩍번쩍 그렇게 했고, 늘 사람을 죽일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 정말 근본적으로 좋은 분인데 그런 모습을 제가 경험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단에 빠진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상황인가 라는 것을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지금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와 선생이 너무 많고 말씀의 진리를 왜곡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근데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꾸 생각해야 될 것은, 물론 이단의 어떤 모습들이 있긴 하겠지만 내 자신도 그러는가, 내 자신 역시 이단의 선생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도 고민을 충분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욕심을 위해 채우기 위해서 여기가 우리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정말 우리는 논리적으로 내가 내 자신이 양심적으로 해결을 했다라고 보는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면서 이 말씀을 해석해 나갈 때에 그게 거짓 선지자고 거짓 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혹되지 말아야 돼요. 한번 저를 따라갈까요? 미혹되지 말자. 그러니까 영적으로 미혹된다는, 미혹은 우리를 홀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거예요. 자, 이러죠. 예수님도 그랬고 바울도 뭐라 하냐. 우리가 사는 것은 육신으로 사는 게 아니고 영으로 사는 거다. 육신으로 사는 거는 뭐냐면 그냥 늙는 거예요. 저도 지금 막 영상 보기가 <laughs> 싫어요. 아, 늙는 거예요. 그냥 저희가, 제가 저의 얼굴을 잘 안 보잖아요. 거울에서도 저는 잘 안 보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는 제가 많이 보게 되는데 이게 되게 힘들어요. 육은 그냥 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육으로 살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사는 건 영으로 사는 것인데, 영이 만약에 미혹이 되면 그 사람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혹하지 않기 위해서 사실 여러 가지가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거, 이거는 뭐 제가 그 교회 담임 목사라서 얘기하는 거기도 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미디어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것저것 영상으로 보시게 될 때에 미혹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여러분 이게 그 뭐 담임 목사는 그 교회를, 교인들을 이끌고 그들의 양들을 어디로 가야 될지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하고 있지만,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서 막 하시는 분들은 교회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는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럼 성경을 왜곡하고 기존 교회와 기존 목회자들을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한테 모든 것을 가져오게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디 선교사님이나 어느 목사님이 가르친다고 할 때 가지도 말고 특별히 또한 이 유튜브로도 너무 많이 듣지 마라. 그렇게 듣게 돼서 많이 다른 쪽으로 가게 되면 미혹을 당합니다. 영이요. 그러면서 유혹, 미혹을 당하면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이제 교회도 이 코로나가 이끌어 이제 끝나게 되면 다시 이제 교인들을 회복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뭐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준비가 T, T, T. 소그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나누는 것이, 그래서 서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 일하신가를 보는 것을 이제 적극적으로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 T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그걸 그냥 진행을 못하고 이제 그렇지만 지금은 또 잘 진행되는 데가 있어요. T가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분들이 좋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런 T 모임이 이제 자체적으로 형성이 되고 순모임과 다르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곧 우리 목회자들이 세팅이 되고 또 우리 평신도 리더십들이 세팅이 되면 근데 대대적으로 하게 될 때 참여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참여해야 되고 일어난 거, 이 미혹하는 영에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이 매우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하고 한번 획가닥 미혹하게 되면 교회를 공격하게 되고 목사님을 공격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가 바깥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보게 되면 이단까지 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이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 어느 매체를 보고 있는지 잘 보시고 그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하나님이 이제 이 일에 대해서 불의한 자를 심판하실 거다. 그렇게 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처음에 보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멋지게 보이고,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용서하지 않는 것이고 이러한 그 미혹하는 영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본이 되도록 할 것이다. 그래서 뭐 노아의 가족들 이야기도 나오고 그리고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실 때 롯을 건지신 이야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이 의인, 즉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했었던 이런 사람들을 건지실 거라고 하는 것을 예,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과를 분명히 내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예를 들면 지금 말씀 묵상 수다를 그냥 계속 들었다. 일 년 동안 들었다. 그렇다면 아무 일이 없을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 안에 영적으로 생명이 생기고 그리고 영이 충만해지고 성령의 우리가 은혜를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잠재, 어, 어떤 잠잠히 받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고, 그러면서 또 내 생각이 변하면서, 어, 아, 삶이 행복해지고 좀 내려놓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 점점 점점 느끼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설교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말씀을 늘 대했기 때문에 그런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말씀을 계속 잘 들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미혹하는 영에 걸리지 않고 하나님이 나중에 분명히 어떤 심판이든 하나님의 축복이든 결과를 내신다는 걸 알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잘 반응하게 하시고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삶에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영적으로 늘 충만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지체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본인이 혹시라도 잘못된 에, 그런 거짓 선지자 역할을 하는지 거짓 또한 선생 역할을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또 그러한 사람들을 만날까봐 심히 두려워하고 조심해서 경계하면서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